저 진짜 긁어봐도 돼요?
예, 긁어보십시오. 아, 요거는 이제 진짜 마음 먹고 긁으셔도 됩니다.
괜찮은 거? 네.
예.
아, 이거 만약에 기스나면 제가 다 이거 손해배상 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지금 괜찮다고 하셨어요.
예, 예.
<laughs> 정말입니다.
괜찮습니다. 긁으십시오.
야, 나 이거
음.
정말 신기한 걸 좀 보여드리려고 예, 서울 양재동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지 않을까? 이게 가능해? <laughs> 해갖고서 제가 사진을 보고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들어가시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그 쇼룸이 오 층까지 있는데요. 이 공간에 얼마나 좀 궁금한 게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여기 대표님이시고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아우, 당연히 해야죠.
아, 네. 한번 그럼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예.
네. 저 지금 안 봐도 딱 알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너무 신기한 게 딱 이게 두 가지가 딱 눈에 띄는데.
아, 아, 제일 이제 시그니처 모델은 이 라인 조명 두 가지 모델이에요. 일단 하얗게 보이는 거는 다운 라이팅.
아, 네. 밑으로.
네, 까만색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우리가 밑면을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네네.
위로 uplighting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대표님, 근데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일 센티미터? 거의 이 센티미터?
네.
이렇게 보이거든요.
예.
이게 처지지 않나요, 이게?
그 일반적으로 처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요게 기술력이죠.
네. 아.
<laughs> 어, 우리 이 조명 모델을 따라 하려는 이제 속칭 이제 짝퉁들이 좀 많은데, 예, 이 발열에 대한 문제와 처짐 현상, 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처지게 되겠죠.
<laughs> 그렇죠. 예.
처지고, 어, 이제 조인트 부분, 즉 양쪽에서 고정 부분에서 이제 하자가 나는 그런 부분들을 해결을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봐도 정말 처짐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네.
진짜 줄 하나 이렇게 매달린 것 같은데 여기서 조명이 나오네요.
네.
대표님, 이게 지금 와이어 줄 같은 요, 이런 것도 좀 특이하네요.
아, 이 제품도, 어, 설명을 드리자면 이 와이어를 타고 전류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위험하지 않을까요, 그럼?
근데 만져도 전혀 괜찮습니다. 네.
만져도 괜찮다고요?
예, 전혀 괜찮습니다.
정말입니까? <laughs> 아, 제가 전기를 무서워해서 만져볼 수는, 이거 만져보, 만져봐야 되는데, 이거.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럼 한번 만, 만져봐 <laughs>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아, 이게 신장이 난장이다 보니까 <laughs>
<laughs> 오, 오, <laughs>
네. 괜찮죠? 네.
괜찮으신 거죠?
네.
아, 정말 괜찮으신 거죠? <laughs> 아, 야. 이것은 진짜 어느 공간에다가 다 필요할 때, 빛이 필요할 때 어디에든 달아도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장점이 좀 있네요.
네. 요즘에 이제 디자이너 분들께서 주방 아일랜드 위에다가 예, 네 개까지 세팅이 가능해요.
네. 네네.
이 와이어 하나에 조명이 네 개까지 가능하거든요.
와. 아.
그래서 이제 뭐 삼각형으로 꺾든지 아니면 일자로 아일랜드를 따라가든지 하면서 그 아일랜드에 뭐 예를 들면 쿡탑이라든지 뭐 개수대라든지 이런 쪽 위에다가 하나씩 떨어뜨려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아. 야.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다비데 그로피의 최대 역작이라고 할 수 있는, 예.
네. 오, 역작이요.
근데 저기 보이는 저 구멍이,
오? 이야, 되게 작네요.
네, 십팔 밀리미터 구멍입니다.
와, 십팔 밀리미터면 일 센티미터하고 조금 큰 건데.
예. 근데 저 구멍 하나에서 나오는 광량, 즉 루멘 값이 엄청난 게 이제 이 최대 기술이죠.
네. 와, 그,
콤파스 도로라는 이제 세계 최고의 디자인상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아,
눌라
네.
지금 켜졌죠?
이야,
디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이 살짝 빠지고 있죠?
네.
예.
와. <laughs> 지금 밑에를 보면 이거 자그마한 등 하나가, 조명 하나가, 야, 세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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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조명의 특징은 사실 여기 이 공간에 기타 조명들이 이제 설치는 돼 있지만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요 구멍 하나를 가지고 공간을 빛으로 채운다라는 어떤 그런 디자인 철학이 남아있는 거예요.
아, 네. 와.
예. 다른 것처럼 한번.
네네.
어, 이 조명도 이제 일반적으로는 어, 많이 보시지 못한 그런 류의 조명인데요.
와. 야.
어떻게 보면 어, 낚싯대 같기도 하죠.
<laughs> 그러네요.
네, 네, 이렇게.
어. 와, 이거 괜찮아요, 이거?
네, 안전에 전혀 문제가 없고, 이 조명은 일단 지금 사 미터 사십짜리 조명인데요.
아. 아, 지금, 지금 이 조명이 삼 미터 사십이요?
예, 사 미터 사십.
와.
얘는 실제로는 바깥에 정원이라든지 그 야외 광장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연출할 수 있는 아웃도어도 나오는 제품이에요.
야. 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태풍이 온다.
예.
태풍이 오면 이게 진짜 낚싯대처럼 이렇게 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어.
<laughs> 이거 그냥 당겨서 집어넣으면 여기까지 딱 줄여집니다. 그래서 들고 옮겨서 안전한 곳에다 옮겨놓고.
와. 야,
이 제품도 조금 신기한 제품이에요.
어, 이건 뭐 그냥 매지 아닌가요?
예. 이거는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뭐야? 어? 뭐지?
어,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게 일반적인 마그네틱 조명이라든지 까만색 레일이 아니겠나 생각하시는데, 예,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아니, 저는 홈이 파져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뭐, 뭐가 붙어 있는데? 어?
요거는 테이프예요. 예, 예, 예.
테이프라고요? 아, 그 테이프를 그냥 붙여 놓으신.
테이프 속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에이.
<laughs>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음.
지금 제가 만졌는데 뭐 전기가 안 오는.
아, 예, 전혀 무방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테이프인데 전기가 흐른다고요?
예. 예. 아, 이 모델의 이름은 이제 Endless라는 제품이에요. 인테리어 공사가 끝나고 나서 조명을 어딘가 설치를 하고 싶을 때 사실 배선을 한다거나 거기 구멍을 또 뚫는다거나 이렇게 하면 굉장히 번거롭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박스도 다 짜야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이 한 군데로 나오면 전원이 나오는 데서 그냥 연결해서 가는 겁니다.
예. 네.
테이프로. 그래서 테이프로 연결돼서 가다가 중간에 절개를 하고 제품을 갖다 붙이면 불이 들어오는 방식.
와. 네. 네. 와, 이, 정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보면 저희 매장에서는 이제 좀 심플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조명을 많이 설치를 하지는 않았어요.
야, 지금 저 조명이 지금 그 작용으로 지금.
네, 그렇죠. 지금 어, 천장 속에서 뚫고 나오는 전원이 아니고 이 테이프를 따라서 흐르는 전원을 통해서 어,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예. 와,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그러면 말 그대로 이 조명을 설치할 때 테이프를 붙이듯이 붙인 다음에 조명을 설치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어딘가 한 군데서 이제 저 끝선에서 전원은 빠져나오겠죠.
네.
네. 전원은 빠져나오지만 거기서부터는 다른 어떤 특별한 설치라든지 시공 없이 그냥 테이프를 통해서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야.
예. 천장으로 꺾이는 부분이라든지 혹은 기둥이라든지 어, 천장에 보가 있잖아요.
네네. 예.
그냥 보를 타고 그냥 따라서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네네. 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와. 저는 이제 매진 줄 알았어요.
아,
살짝 이제 판과 판 사이인 줄 알았는데.
이제 사실은 이 라인 하나가 어, 어떤 그 전류를 타고 흐르는 기능의 역할도 하지만 어떤 전체적으로 아주 그 심플한 라인이 깨끗한 공간을 면분할하고 지나가는 그런 이제 디자인적 효과도 노릴 수가 있는 제품이죠.
와. 아. 와.
네.
와. 네. 어, 여기는 특별한 게 있- 있나요, 대표님? 이거 뭐.
보이는 건 특별한 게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자세히 보셔야 돼요.
네.
이 벽면과 천장과 바닥이 사실 하나의 색감으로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는 게 거죠.
오, 그러네요.
마이크로 시멘트류의 제품인데 사실 저희들은 마이크로 시멘트라고 부르지는 않아요.
아.
그냥 저희들은 이제 클레이 레진이라고 부르는데 시멘트라는 비중보다는 저희들은 이제 레진의 비중을 훨씬 더 어, 많이 강조하고 있는 제품이죠.
음.
예.
아. 대표님, 이게 제가 저도 한번 들어본 적이 있고 한번 본 적도 있는데 화장실 같은 데도 이런 재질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화장실에 하면 진짜 뭐 들뜨거나 방수도 안 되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나요?
제품이 좋으면 괜찮습니다. 예, 제품이 좋으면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라고 해도 사실 찍히고 그러면 복구하기도 힘들고.
아, 뭐 이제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손에 좀 묻은 손으로 이렇게 쫙 하면 안 지워져요.
네. 안 지워지죠? 네.
예, 잘 안 지워집니다.
네.
근데 얘는 그냥 물걸레질 하면 되고요.
어.
어, 마찰 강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이 라이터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어, 어, 어. 아, 아니,
힘 많이 주고 있어요.
아니, 아니.
예, 보시면은, 예. 음.
우와.
예. 근데 닦으면 없어집니다.
잠시만요.
예.
오.
음.
뭐야?
음.
우와. 이게 가능한가요?
아, 가능합니다.
아, 이게, 어, 뭐지?
<laughs> 네. 한 번 더.
어, 아니, 대표님, 제가 한번 긁어봐도 될까요, 혹시?
<laughs> 예, 그렇게 하시죠.
아, 아, 저 진짜 긁어봐도 돼요, 대표님?
예, 긁어보십시오. 마음 먹고 한번 긁어보십시오. 예.
아, 이게 또 긁어서, 저는 더 세게 긁...
아, 괜찮습니다. 아, 예, 긁으셔도 됩니다.
아, 이거 괜찮은 거.
아, 요거는 이제 진짜 마음 먹고 긁으셔도 됩니다.
네.
예.
아, 이거 만약에 기스나면 제가 다 이거 손해배상을 해야 지금 괜찮다고 하셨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정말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보, 보시면 요면으로 긁을 거예요. 요면으로. 요면으로.
음.
하, 야, 나 이거.
긁으십시오. 음.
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 라이터 플라스틱이 모서리 부분이 갈려나갑니다. 갈려나가. 근데 와, 똑같아요. 똑같아. 뭐 기스가 안 났어요. 기스가 안 났어요. 어, 대표님, 이거 말이 됩니까?
좋은 제품입니다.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대단한데? 이야.
주목할 만한 공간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오, 되게 이, 이쁘네요.
음.
색감도 특이하고.
포인트는 이 바닥에 있습니다. 네.
어, 이거 바닥은 벽돌인가요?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쪽마루입니다.
네. 아, 이게 마루라고요?
예, 예.
벽체와 바닥과 천장을 하나의 색감으로 다 맞추고 싶어요. 어, 디자이너들이.
아, 네. 네.
근데 벽에다가 이제 저희 제품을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근데 바닥에 기존 마루가 깔려 있는데 사실 철거하기는 너무 아까울 수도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렇죠. 그, 다 그것도 돈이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마루에다가는 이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컬러가 있죠.
네네.
그 컬러만 따로 추출을 했어요. 그대로 입혀준 겁니다. 바닥에다가는 셀프 시공도 가능한 부분이죠.
야.
그래서 일반적인 페인트를 바른 것과 무엇이 틀리냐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음.
실제로 바닥에 페인트를 바른다면은 들뜨는 것도 문제고, 사실 이렇게 내구성이 보장이 안 되죠.
네.
네. 내구성 보장이 안 돼요. 네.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아, 왜요?
네.
<laughs>
아, 이게. 야, 이거 뭐.
이 제품은 이제 저희 명칭은, 공식 명칭은 커버 에이치디라는 제품인데요. 커버해주는 제품이에요. 글자 그대로 커버.
아, 아, 아.
통일감을 연출해주는 소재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소개가 <laughs> 늦었네. 저희는 이제 라인 테이스트라는 회사이고요. 라인의 맛입니다. 그 아무래도 이제 저희들이 디자이너 출신들이다 보니까 선을 활용해서 그 선의 맛을 강약, 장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풀어나간다라는 그런 의미로 저희 회사명이 정해졌고요. 라인의 맛입니다. 라인 테이스트.
아, 그리고 또 인테리어까지 하신다고 전 들었는데.
예, 저희 인테리어 부서는 이제 따로 있고요. 어, 인테리어 부서에서는 뭐 주택, 상공간 뭐 가리지 않고 어, 시공, 설계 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구경해도 괜찮으시다는 말씀이죠?
아우, 감사하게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대표님 너무 재밌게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좀 이렇게 재밌게 구경했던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됐습니다.
찾아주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